아.
안녕하십니까, 용사님들.
신창섭.
제 이름은 신창섭입니다. 리선족들 다 좁혀겠습니다.
리선족들 다 좁혀겠습니다. <laughs> 자, 어디 보자. 우리 1회 밀린 게 뭐가 있더라? 잠깐 봐야겠다.
오늘도 어렴풋한 꿈의 향수를 맡아 내 어린 시절 기억들이 남긴 잔향, 이제 시들어버린 꽃들만이 남아 있지만 난 오늘도 그것들을 따가 억지로 삼킨 채 비에 쓰려오는 속이 어떤 형상으로도 달래지지 않아 편히. 하지만 버틸 수 있어 어떤 고통이든지 될 수 있다면 너의 세계의 일원이.
쌀장수천, 곡식준, 현미, 빚진, 라이스팔, 매소판.
김창섭 너의 세계는 황홀한 황금 같아.
계산 결과 좀 계산하고 있어요 지금.
로비경 발리부트 쓰레기들의 시선 따위 신경 쓰지 않아. 긴 밤을 함께 극복해 나가자. 사랑하는 김창섭 너의 노래가 우리에게 힘을 주네. 김창섭 너가 만든 세계는 마치 황금. 난 너의 보물을 찾아다니는 광부. 잊고 싶지 않아 우리의 추억들을. 너무 아름다웠잖아 우리의 기억들은.
낚시는 안 해도 돼요.
세상이 모두 우릴 조롱해도 댓글들을 인터넷을 박제해도 우리는 멈추지 않고 노래하네.
그거 상시 컨텐츠라서 할 필요 없어요. 나중에 재화 파밍 할 때나 하세요.
그래 난 김창섭을 사랑하네.
그거 필수 퀘스트 아니에요 그거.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눈물을 들어주신 그의 노고여, 정상화를 감내하신 그의 수고여, 아름답게 노래하는 그의 곡조여, 그 눈가에 한 방울의 이슬이 고여 그 눈물의 의미가 내겐 너무 잘 보여.
낚시에 줄은 장비 있는데 그거 패비가 전무 없거나 그러면은 그냥 급식용도로 쓸 수 있는 정도?
BM 구매로 그에게 작은 손이 보여. 오늘도 나는 계획 타이머를 꽉 조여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는 톰소여.
고요님, 저 2년 다 되어가는데 이사벨이 없어요. 이사벨 없어서 슬퍼한 사람이 많아질 줄이야. 이게 도대체 뭔 이상한 역전세계지?
김창섭 너의 세계는 황홀한 황금 같아. 로비경 발리부트 쓰레기들의 시선 따위 신경 쓰지 않아.
영상 오타란 거 설정 못해요. 네.
긴 밤을 함께 극복해 나가자.
아마 한 번쯤 있을 것 같은데 설정 못해도.
사랑하는 김창섭 너의 노래가 우리에게 힘을 주네. 하이마운틴과 앵글러 컴퍼니, 너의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심포니. 더 이상 바랄 것 없는 너의 노력이 봐 또 나왔잖아 신규 보스랑 진혁이.
다들 이사벨 없어서 난 없지롱, 난 피해갔지롱 했는데 이제는
우리는 계속 구매할 거야 신규 BM. 우리는 계속 위로할 거야 그에 비해. 그가 만드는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너무 아름답잖아 그가 없던 때에 비해. 김창섭 너의 세계는 황홀한 황금 같아.
아, 댓글 존나 웃기네.
로비경 발리부트 쓰레기들의 시선 따위 신경 쓰지 않아.
댓글 같이 볼래요?
긴 밤을 함께 극복해 나가자. 사랑하는 너의 노래가 우리에게 힘을 주네.
댓글 개웃기네. 2주 된 뉴비라 신드라도 없고 이사벨도 없다. 나중에 택티컬업인가 그거 전격 이거랑 뭐 됐고. 여기 있다. 어디냐? 내가 누구? 이사벨 맥스 보유자. <laughs> 오픈 전데 지금까지 이사벨 없음. 매출엔 좋아하는데 이제는 필요해지겠네. <coughs> 아 진짜.
아니 나 프리미엄인데 왜 광고는?
저거 광고 버그야. 아 근데 이거 이런 말 나도 이거 공감되긴 해. 노출 많이 없는데 이뻐 얘가 진짜. 이번에 아르카나가.
경험치도 왔어, 뉴비도 죽여줬어, 그 틈새 내어줬어, 편의성도 챙겨줬어. 뭘 원하는 거니? 자석 빼고 열만 쓰던 리서트보다 또 쓰는 게 내 말 들어줬는데
다들 대부분 좋아하네. 송쌤 드디어 내 풀돌 이사벨을 꺼낼 때가 왔군.
이 그림이 하나씩 딱 걸린 것처럼 안 나오더라. 계정 3개 굴리는데 각각 색깔, 이사벨, 크라운 죽어도 안 나옴.
이사벨이 없는데요. 2년 넘게 지휘관실 천장에서 대기하던 이사벨 드디어 출격. 대부분 진짜 근데 진짜 놀랄 수밖에 없다. 진짜. 이거는 너무 예외적인 상황이라 좀 나도 좀 충격적이긴 해. 이사벨 이렇게 갑자기. <laughs> 저 미친 사람들. <laughs>
보내.
근데 이거 노래가 그냥 꽤 좋은 편이다 이거. 그냥 노래가 꽤 좋은 편이야 이거.
노래가 좋아. 퀄리티도 꽤 좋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만 당할 수 없다는 거 아니야? 저거는?
마요.
저 논리가?
네.
마이크 좀 받아주세요.
보시지 뭐.
보시지 뭐. 뭐야, 마이크 안 꺼졌어? 시발 빨리 꺼. 야, 영상 비공개해.
몰라방을 33만 명이 봤다고.
보시지 뭐.
뭐 정상화하면 10만 명이 접는다고.
아르카나 엘리시온입니다. 팬텀하고 같은 코드예요.
뭐 극성비 33개를 달라고.
안 주지 뭐. 근데 이 짤 보셨음?
뭐 말실수 한 개 창팝으로 나왔다고.
<laughs> 벌써 짤 나왔어 씨. <laughs> 홍련 트리나 버전, 이사벨 아르카나 버전 나왔네.
뭐야 지금 라이브를 18만 명이 본다고. 6차 쇼케이스 때도 10만이 안 됐는데 우리 실제 유저가 30만이 안 되잖아. 그럼 이 수치는 보시지 뭐. 아, 그리고 너희들 소지품 검사할 거야.
개빠르네 씨.
너네들이 저질러 온 게 한두 개여야 말이지. 주머니에 헵솔 칼리버 숨겨오지마. 무서워. 세 명의 형호원으로는 불안해서 안 되겠어. 몰라방을 33만 명이 봤다고.
어제 나왔다고?
보시지 뭐.
어제 예상하고 만든 거구나.
길들임 아니랄까봐 방귀 밑에 금 처먹는 건 똑같네.
뭐 정상화하면 10만 명이 접는다고. 죽이지 뭐.
죽이지 뭐.
뭐 극성비 33개를 달라고.
돈 주지 뭐.
안 주지 뭐.
감사합니다. 감사.
뭐 말실수 한 개 창팝으로 나왔다고. 즐기지 뭐.
즐기지 뭐.
자, 뚱땡이들아, 이건 트램펄린이라는 것이다. 이렇게 방방 뛰는 거야. 어때, 재밌겠지?
재밌겠지?
방방이 하니까 배고프네.
고니씨 오늘
하나 먹어야지.
<laughs> 쩝쩝.
얌얌얌 짝짝 고호 호구들아, 이거 맛있으니까 사 먹어라. 돈 내라고.
아.
어디 댓글 반응 한번 볼까? 춤춰주세요. 샹 리선족 새끼들아, 춤 안 출 거야. 노래 안 할 거야. 몰라방을 33만 명이 봤다고. 보시지 뭐.
머리 신경 쓰인다. 잠깐만.
뭐 정상화하면 10만 명이 접는다고. 죽이지 뭐.
능력이 딱히 있는 게 아니야 그냥.
Hello, I'm Hyunmi. My real name is the Ruathi Uimma. From now on, I will tell you my story through a song.
They call me Salmak or Panalmak Kenyan. Oh, oh, oh. That heartache was painful. My dreams with you, it was so hard. But now my struggles all gone away. At last I'm some love today. Now I feel so free. Now my stage is me. They wondered why I always took the normal sang I had no choice, didn't know what else to say. Oh no, but I just I wanna sing my song, I want it. Why did I have to change so long? I shouted Johnny 힘들어. Such spend me a night behind.
잠깐만, 계산값 나와가지고 보고 있는데 노래 좀 하게.
They had no choice, 'cause most of all
그냥 노래만 보면은 그냥 좋은 노래. 가사가
I report the monkeys went down to me. The monkeys took borrow and pushed me away. Jump someone took my sing pot. Sip a stop, yak the rice monkeys just how kicking in middle long sim hand. I way of life, my joys began to melt. Now I really have peace and free. The Lord, the at the pain which give me free, give me free. To the truck on the side, to my through my dash in space to play a boring game. I'm out of this place, now there's nothing standing in my way. Now I'm gonna sing forever and always.
음.
The life is hand by you, and you might need to.
꽤나? What?
이동간에 분가를 실시한다. 분가는 푸른 메이플.
What? 아니 씨발 빌드업이었어 이것도?
내가 지키노라 리선조의 위여 선동날조 노래 만들어내 사탄의 혈육 아 나라 땅인 구수 개망친 발등을 주어 내 인생 바쳐 매일 위해 저 죽여버리라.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저걸 매번 만드냐?